보도블록에 한글을 접합하면 좋겠다. 그것도 도자기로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저는 이거 2008년도부터 우연찮게 도자기를 시작하게 됐는데, 여주를 비롯해 여러 도시에서 한글을 이용한 보도블록이 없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보도블록에 한글을 접합하면 좋겠다. 그것도 도자기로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보도블록을 만들게 됐습니다. 자음과 모음의 글자 개수가 많다 보니 금형을 여러 개를 떠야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금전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어려운 점은 많고 또 아직 반응을 보지 못했지만 그래도 지속적으로 한번 더 개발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주시에 있는 도예명장, 우리 이영호 명장님, 그리고 현재 저하고 같이 생활하고 있는 명성세라텍의 박종철 사장님이 시간과 몸을 아끼지 않고 현재까지 이렇게 도와주고 계십니다. 일반인들은 별로 이렇게 좀 반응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아이를 가진 부모님이나 또 유치원에서 단체로 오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꼭 저희 홍보 부스에 와서 사진을 찍고 가시더라고요. 산림공원과라든가 건설과라든가 이런 분들은 일부러 공무원들이 단체로 오셔가지고 저희 물건을 만져보기도 하고 두드려보기도 하고 또 저희가 만들어 놓은 의자에 앉아보기도 하면서 관심은 대단히 많았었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부분에서 한글 도자기 타일이 쓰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